와, 난 아침부터 뭐 먹냐? 빨간 거 봐. 유진이 잘 잤어? 어우, 기지개.
<laughs> 이 수줍어 아주.
자, 어제 우리가 여길 갔다 왔단 말이야.
여기,
여길 갔다 왔단 말이야. 오늘은 여기를 갑니다.
여기.
여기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250m 앞.
70년대 봉천동 달동네가 있대.
오, 봉천동 자기 살았었잖아.
<laughs> 나는 80년대에 봉천동에 살았지.
70년대는 아니지만 90년대 살았겠지.
와, 다 여기서 찍은 거구나.
70년대는 완전 저희가
네, 안녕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와.
독서하는 생활 속에 밝아오는 우리 사회. 얘들아.
형 가는 거야.
<laughs> 해 잘 가리고 다녀. 얼굴 다 타.
극장이야.
오.
이제 우산 여기 세워놔. 내려놔.
등용문. 기다려봐. 아빠 사진 찍어줄게.
<laughs> 무서워. 일 안 할 거야? 하나만 하면 어떡해. 두 개 다 해야지. 아니야, 두 개 다 해야 돼. 채희야, 두 개 다 해야 돼. 그래. 하지 마. 채희야, 아빠 죽는다. 아빠 다리 풀린 것 같아. 요거 올라왔는데. 너무 힘들어. <laughs> 이제 장사 끝나고서 집으로 돌아가는 거야. 뜯지 마, 입술 뜯지 마. 시작. 오, 무서워.
자, 천천히. 네.
채 조심해. 너무 높다.
자,
자기 손 좀 잡아줘. 채희야, 아빠 손 잡아.
아빠 손 잡아.
우와, 여기 힘들겠는데? 계단도 아니고 그냥 진짠데?
그러니까
리얼인데, 그지?
찐 달동네네.
우와.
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지? 엄마.
올라가.
이제 난 좀 올라가고 있는데.
네, 암벽 등반이에요.
옛날에는 할머니 할아버지도 다 이런 데서 살았어.
이런 데서.
어. 이준이 조심히 올라와. 여기 진짜 높아. 조심해.
안아주세요.
다시.
아, 자기야.
어?
나 너무 힘들어. 서봐.
쟤 거기 있어. 거기 있어. 오지마.
서봐, 서봐, 서봐.
오지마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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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이준아, 너무 무거워서 엄마가 못 들겠어.
앞으로 지금 들고 있어.
엄마.
오.
일로.
지금 체험하고 있는 거잖아, 지금.
아와.
위로 올라가자.
아빠.
우와. 진짜. 얘도 엄두가 안 났나 봐.
엉두가 난.
한 번 더. 한 번 더.
넌 엄두가 나?
으이차. 와.
엄마. 아야야.
우리 오늘 진짜 맛있는 거 먹어야겠다. 운동 지대로 하네. 롤린 한번 쳐봐, 롤린 한번 쳐봐.
엄마. 이건.
소원 빌어봐.
소원을 빌면서 세 번을 쳐도 되고. <laughs> 벌써 두 번 쳤는데.
<laughs> 아니야.
자, 세게.
이제 두 번.
어이, 세 번 쳤는데? 이제 간식 많이 먹게 해주세요.
이주희도.
아와 아와.
<laughs> 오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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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봐. 이렇게, 이렇게 다리.
앞으로 뒤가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오, 웃겨. 이거 진짜 재밌는 거야, 이렇게.
그거야, 그거야. 응. 채야 그렇게 타는 거야.
<laughs> 재밌지?
맞아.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안아주세요.
엄마 이것만 하고. 밥 먹고서 들어가. 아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엄청 식혀야 돼.
왔어? 또?
우와.
왜 이렇게 엄청 많이?
와, 이제 여기 거의 다 폈네.
우와. 우와.
여기도 있었어?
차선으로 주행하세요.
트롯을 사선으로 지나가래. 초록대 지금 찾고 있어, 엄마? 고양이가 하고 있는 거야.
아, 해봐.
뭐지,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하는 거.
응.